안녕하세요. 모가지와 백돼지입니다.
사람이 스스로 불탈 수 있을까? 실제 사례입니다. 누군가 말했습니다. 그녀는 그냥 앉아 있다가 불탔어요. 천구백오십일 년 미국 플로리다. Mary Reeser라는 여성은 집에서 흔적도 없이 타버린 채 발견됐습니다. 남은 건 척추 한 조각, 녹아버린 치아, 구두 한 짝, 그리고 그녀가 앉아있던 의자. 이런 현상은 SHC, 자발적 인간 발화라고 불립니다. 전 세계에서 이백 건 넘는 유사 사례가 기록됐고 대부분은 불이 시작된 원인을 설명할 수 없었습니다. 과학자들은 말합니다. Wick effect. 몸의 지방이 초의 심지처럼 타는 현상일 수 있다고요. 하지만 문제는 그겁니다. 왜 주변은 멀쩡했냐는 거죠. 아무 불씨도 없었고 아무도 손을 대지 않았고 불꽃조차 본 사람이 없었습니다. 그녀는 그냥 앉아 있었을 뿐이죠. 사람이 스스로 불탈 수 있다면 당신은 지금 어디에 앉아 있나요?
여러분의 생각을 댓글로 남겨주세요.